하지마, 하지마. 여기 현장 체마스 공고원이야? 현장 체마스 이러진 않아.
괜찮아?
삐.
괜찮아?
아니, 괜찮아. 있겠니? 숨 못 쉬겠는데? 아우, 다리 저려. 어디까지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이제 곧 있으면 나와. 체크포인트가 보인다. 아, 다리 알배겨. 아, 강제 다이어트야, 뭐야. 아, 다리 아파.
올라가서 쉬어가. 다시는 안 간다 하고. 이건 가파른 거 아닌데.
뭐? 다리 나가겠네. 돈이다, 다행히도. 계단 아니야. 근데 이것도 너무
조심해, 미끄럽다.
엄마, 이거 좀 열어주라고. 엄마, 열어주라고. 아, 엄마? 엄마, 열어주라고. 왜 이렇게 연락?
님 따라하는 건 아니야.
카메라맨. 카메라맨.
미안해요, 카메라맨.
강제 다이어트 시키는 사람. 내가 먼저 가야지.
아빠가 가자고 한 거니까 뭐 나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아빠가 가자 그런 거니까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뭐야, 아파트. 아, 여기 이거 왜 안 설치해놨어, 난간? 무서워. 달려가봐. 달려가봐. 왜 나만 찍혀?
여기는.
저거 덤벨도 있어요.
아, 한이 오빠 찍어.
야, 글로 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어딨어?
오, 17. 야, 줘봐, 줘.
아, 잘 돼, 잘 돼. 이게 너무 긴데 내 키에 안 맞아. X 짧아. 계단 너무 싫어. 나 계단 이제 못 걸을 것 같아. 계단만 보면 지금의 이때를 떠올릴 것 같아. 이게 뭔 소리야?
딱따구리.
진짜 딱따구리가 어딘데?
진짜 있다니까?
있다고?
어.
딱따구리가 있대. 아, 좀 높아져.
야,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
누구 죽이려고?
뭘 죽여?
지옥의 계단.
야, 이거 넣어놓을 거야.
왜 항상 산을 타면 군가가 생각날까요?
뭔가?
예. 힘들지?
야, 너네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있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저기 나 아래야?
예지야, 살짝 가까이 가봐. 뭐 먹네.
뭐 먹네.
혓바닥이 되게, 아.
날아가네.
반가워요.
반갑.
자연 라이프.
야,
가까워지고 있다.
술 취했어.
어?
술 취했다고.
왜?
너무 으야 하고 왜 여장한 거예요? 왜 치마를 메고 있어요? 어? 오르막길 지옥. 무한의 계단 지옥에 올라가야 돼.
오르막길 해야 돼. 무한의 계단 실패판이야.
자, 무한의 계단 선수 모집합니다.
카메라맨도 고통을 느껴야 되는 거야.
야, 김예지, 너 왜 먼저 와?
야! 처음에 괜찮아. 봐봐, 야호 외쳐봐.
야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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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호! 있었지?
있나봐요. 야호!
예지야, 너 대단하다.
뭐가요?
안 힘들어? 젊은이라 그래. 늙은이는 이렇게 된다.
아빠 지금 좀 얄심해졌어요.
<laughs> 뭘 벌써 날씬해져.
아니네.
<laughs>
멀리서 보니까 그러네.
야, 아니야?
아. 멀리서 보니까 날씬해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너무
화이팅, 화이팅.
그지?
몸무게 대결해, 몸무게 대결.
아, 몸무게 대결이 뭐야?
저기 앉아봐, 둘이. 둘이 앉아봐, 저기.
아, 야. 야, 이거 왜 안 멈춰?
둘이 앉아보라고 저기 시소에.
<laughs> 왜?
이거 왜 안 멈춰?
몸무게가 누가 더 많이 나가는지.
야, 그래, 그것도.
야, 니네 시작해. <laughs> 다 아플걸요? 기다려야겠다.